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지금 기온은요 35도예요. 굉장히 뜨거운 날씨고요. 아주 햇빛이 쨍 하고 났습니다. 아침에는 조금 기온이 내려가니까는 서늘해서 가을 기분이 나는데 지금은 여전히 덥습니다. 오, 이 아름다운 꽃 위에 나비 한 마리가 와서 이렇게 날개를 접다 펴다 하고 있군요. 이 아름다운 꽃 이름 여러분들 아시죠? 란타나라고 그러죠. 란타나. 또는 색감이 여러 가지로 변한다 해서 칠변화 또는 칠색조, 팔색조 이렇게 여러 가지 꽃의 별명을 가지고 있는 이 란타나. 원산지는요, 중남미, 아프리카, 아시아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동남아 여행을 가시면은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었던 이 꽃이 란타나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따뜻한 여름에 아주 잘 자라는 여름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저희 옥상 정원을 이렇게 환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번영과 변화라는 꽃말을 지닌 란타나. 변화라는 꽃말은 잘 붙여진 것 같습니다. 아주 꽃 색감이 이렇게까지 여러 가지로 변한다는 것은 정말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러한 현상이죠. 이렇게 진 핑크에 귤색에 주황에 뭐 노랑에 여러 가지 이렇게 변화된 색감 볼 수 있고요. 또 진 빨강으로 인해서 이렇게 또 변해지는 색감을 지닌 란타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흰색을 바탕으로 이렇게 꽃이 피는 거가 있는데요. 저희 집 흰색은 지금 꽃이 없죠. 이게 하마터면은 갈 뻔 알았습니다. 제가 아주 기온이 높은 날 물을 이틀을 주지 않았더니요. 잎이 굉장히 얇아요. 다 타가지고서 까맣게 돼서 이거는 아무래도 <laughs> 살지 못하겠구나 하고서 햇빛이 덜 비치는 곳에 가서 저면 관수를 해 주었더니 이렇게 잎이 나기 시작하면서 다시 이렇게 생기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 꽃은 하얀색이 주종이고요. 그 다음에 이 란타나는 이 꽃이 지고 나면은 파란 열매가 열려요. 근데 파란 것이 까맣게 변하죠. 그게 씨앗입니다. 그러면은 번식은 어떻게 하냐? 그 까만 씨앗으로 심어서 번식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제가 여기다 이렇게 삽목을 했습니다. 삽목이라는 것은 줄기를 이렇게 잘라서 심었는데요.
여기에서 수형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를 잘라내잖아요. 그러면 이 잘라낸 가지를 버리지 않고 여기다 이렇게 심어서 한 10여 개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봄부터 이렇게 자랐던 것도 있고 조금 여름 지나서 장마 때 이렇게 자른 것도 있습니다. 그랬더니요, 여기 보시면은 이 가녀린 줄기 끝에 꽃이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어제보다 이 꽃볼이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한 개 이렇고요. 그 다음 이것도요. 여기 이렇게 가지 끝에 또 꽃볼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고 일어났더니 또 하나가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아우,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줄기 삽목 또는 씨앗으로 번식이 되는데요. 여기에 맺혀진 씨앗들은 조금 독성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반려견들이나 이런 어린아이의 손에 닿지 않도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독성이 있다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천일홍도 줄기 삽목이 가능하다고 했죠. 줄기 삽목을 해서 꽂아 놨더니 전부 줄기 끝에 이렇게 천일홍이 <laughs> 맺혀 있습니다. 천일홍도요, 너무 씨앗이 잘 이렇게 발화가 돼 가지고서 지금도 이렇게 작은 꽃들이 이렇게 싹이 있는데 위에 꽃 봉우리들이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또 제가 여기다 씨앗을 조금 떨궈 놨습니다. 그러면은 한 2개월 정도 자라면 또 꽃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는 천일홍도 <laughs> 이쁘고요. 색감 고운 란타나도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란타나 한번 키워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까? 감사합니다.